승승장구나 역경이라는 구름을 지날 때는 뿌듯한 감정이나 절망감에 뿌리를 둘 게 아니라 너그럽고 지혜로우신 하나님을 믿고 의지해야 한다. 오늘의 하시오 말씀은 시편 삼십일 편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아멘. 사람은 누구나 교만이라는 장애물을 피해갈 수 없습니다. 늘 우리의 발목을 잡는 것도 교만이며 인간관계를 깨트린 것도 교만입니다. 그러니 승승장구할 때 우리는 더욱 조심해야 할 것입니다. 올라갈 때가 있으면 내려올 때도 있고 또 내려갈 때가 있으면 올라갈 때가 있는 법이죠. 그러나 우리는 영원히 승승장구를 이어갈 것이라는 착각 속에 빠져 있습니다. 더 솔직하게 말해본다면 지금 그 자리에 만족하고 더 높이만 올라가고자 하는 그 욕심이 너무 크기 때문에 앞으로 나에게 어떠한 일이 벌어질지도 생각하지 못한다는 것이죠. 교만은 결국 죄를 낳게 됩니다. 오늘 말씀에서는 모든 사람들을 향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교만을 벗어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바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사 절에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그리고 이어 구 절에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아멘. 계속적으로 반복해서 나의 안에 거하고 사랑 안에 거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강조하며 우리들에게 말씀하시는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지 않게 된다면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사랑하게 되므로 교만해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기억하고자 하는 것은 하나님 안에 거하기를 소망하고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교만을 벗어나기 위한 두 번째 방법은 하나님 앞에서 진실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속이려고 하지 마십시오. 또 두 마음을 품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우리의 생각과 뜻과 모든 것을 판단하시는 분이십니다. 그분 앞에서 우리가 진실됨으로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삶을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입니다.
다시 오늘 말씀을 정리해 본다면 교만을 벗어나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이고 두 번째로는 진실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교만함으로 하나님께 불순종하는 것이 아닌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삶을 살아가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너희 모든 성도들아, 여호와를 사랑하라. 여호와께서 진실한 자를 보호하시고 교만하게 행하는 자에게 엄중히 갚으시느니라. 아멘. 교만한 우리의 모습이 있었다면 이 시간 회개하오니 용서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겠습니다. 거짓이 아닌 진실함으로 신앙생활을 이어가겠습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을 기뻐 받으실 하나님을 찬양하며 지금도 우리와 함께 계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